안녕하세요. 스타코리아 김성산 상무이사입니다. 저희 스타코리아는 일본 스타정밀 씨엔씨 자동선반을 독점 수입 판매하고 있습니다. 씨엔씨 자동선반은 스위스 타입으로서 정밀 부품 가공, 의료 부분, dental, 정형외과, bone screw, 우주 항공 부품을 정밀 가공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가공해서 로봇을 이용해서 측정, 결과 판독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에스알 삼십팔 제이 B 타입은 최신형 기종으로서 지금 여기 설치되어 있는 로봇을 이용해서 가공품이 나오면 세척, 이동해서 측정, 그 다음에 다시 검사해서 적재를 하는 시스템으로 되겠습니다. B축 체형을 탑재하고 있고, 그래서 앵글 가공이 원활하게 가공하고 있습니다. 지금 helical 기어를 가공하기 위해서 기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백의 attachment가 상하로 움직이기 때문에 end mill이나 드릴이나 가공을 백에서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사이클 타임을 단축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에스알 이십 알지 타입은 자동차 부품에도 많이 사용되지만 치과용 custom abutment를 가공하는 데 널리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는 원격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제품 다섯 가지를 집에서 제어를 해서 편리하게 가공을 멈추지 않고 계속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